일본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누적 확진자가 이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십일일 마이니치 신문 집계에 따르면 전날 전국 도도부현과 공항 검역소별로 발표된 신규 확진자는 도쿄 지역 오백오십육 명을 포함해 총 이천오백일 명입니다. 이에 따라 올해 이월 요코하마한 정박 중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했던 유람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승선자 칠백십이 명을 포함한 누적 확진자는 이십만 예순여덟 명이 되면서 이십만 명 선을 넘어섰습니다. 일본 전체 확진자 수가 이십만 명대에 올라선 것은 올 일월 십육일 첫 환자가 발표된 후 십일 개월 사 일 만입니다. 또 첫 감염자 확인 후 구 개월 만인 시월 이십구일 십만 명대를 기록하고 나서 일 개월 이십이 일 만에 전체 확진자가 두 배로 불어나는 등 최근의 감염 확산 속도가 한층 빨라졌습니다. 일본은 삼에서 오월에 일 차 유행기를 거친 뒤 팔월을 전후해 이 차 유행기를 맞았습니다. 이 차 유행이 절정이던 팔월에는 하루 평균 약 천 명의 확진자가 나오다가 구월 이후로 주춤해져 삼백에서 팔백 명 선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십일월 들어 일간 확진자가 다시 천 명대로 급증하면서 삼 차 유행기로 접어들었고 십이월에는 이천에서 삼천 명대의 확진자가 거의 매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간 확진자 최다 기록은 지난 십칠일에 삼천이백십일 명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누적 사망자는 전날 서른여섯 명 늘어 이천구백삼십 명이 됐습니다. 인공호흡기 치료 등을 받는 중증자는 전날 기준 오백구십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일본 정부는 아베 신조 전 총리 집권 때인 올 사월 칠일 도쿄, 오사카 등 확진자가 많이 나오던 일곱 개 광역지역에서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긴급사태를 선포한 뒤 전국으로 확대했다가 오월 이십오일 모두 해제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구월 출범한 스가 요시히데 총리 내각은 감염 확산 방지와 경제 살리기의 양립에 초점을 맞추는 코로나십구 대응 정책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신규 확진자와 중증자가 계속 늘면서 의료체계 붕괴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사회경제 활동을 억제하는 긴급사태로 대응하는 것에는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사회 일본간호사협회, 일본병원회 등 의료 관련 아홉 개 단체는 전날 도쿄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으로 통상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게 될 우려가 있다며 의료 긴급 사태를 선언했습니다. 이들 단체는 현 추세의 감염 확산이 이어지면 통상적인 의료 서비스도 받을 수 없게 된다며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를 늘리지 않도록 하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